안 간다고.
아, 야, 왜?
아니, 놀러 가기 싫어서 싫다는데 걷다 대고 왜냐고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대답하냐? 어?
아, 당신 요즘 우울하시다며, 어? 바람 쐬고 기분 좋아지겠구만은.
아, 됐네 이 사람아. 컨디션 최상일 때도 장시간 은호랑 같이 있으면 위험한데, 아니 이 우울한 마당에 여행을 같이 가라고? 자살 행위라고 본다 나는. 응? 무신경하고 둔하고 폭력적이고 뭐? 내 실존적 허물을 고딩도 안 하는 자기 연민? 참네. 에이.
아, 야, 마, 그건 너 기운 내라 그런 거지. 야, 야.
그래, 내가 어? 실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쳐도 말이야. 어? 지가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어? 사람이 사람한테 마음을 줬는데 그 마음이 쉽게 접혀지냐고. 어? 나는 아직도 이 창문을 열 때마다 이 가슴이 시려와.
아, 내가 네 마음 모르는 건 아닌데. 뭐야?
어? 언제 이사 왔지?
집터가 좋아, 여기가 집터가. 목요일이야.
안 간다니까.
너 나한테 꾼 돈 있지?
목요일?
목요일.